경기버스 아
조하는 정류소 정류소
시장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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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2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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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 R R N 운정 법조단지 건영 아파트입니다. 수서 삼성 아파트 APT 아파트 은마 아파트 매봉 삼성 아파트 SK 인더스트리 오성 아파트
한국아파트 한성아파트 수지브라가 한국아파트 한성아파트 한국아파트 현대 1차 아파트입니다.
2번 2번 정류소는
봉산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양평 한신아파트 한수공원 2구입니다.
2번 정류소는 수원동 양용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봉담 투머힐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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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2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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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 R R N
삼성 1차 5원 건영아파트 건영 삼성 2차 아파트입니다. 동문대 아파트 삼성 2차 아파트 동부 아파트입니다. 수지고등학교 삼성 4차 아파트입니다.
소임마을 삼익국립 동아 아파트입니다. 하사동 먹거리군 호메로 아파트
중곡 아파트입니다.
동, 네, 니, 원, 주, 댕, 동, 니, 니, 아, 니,
주안
아, 시, 이, 아, 조하는 정류소
경기버스
안태 발.